주차장 영상 속 시댁 식구가 임신한 며느리를 어디론가 끌고 갑니다.
여기서 감히 혼자 밥을 처먹어?
전화 너머 딸의 울부짖는 목소리에 엄마는 너무 놀라 젓가락을 놓친 뒤 오열합니다.
엄마, 얼굴 아픈 것도 이제는 적응됐어. 근데 마음이 너무 아파.
딸의 몸과 어머니의 마음에는 여러 개의 멍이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. 딸을 재운 뒤 어머니는 곧장 휴대폰을 들었습니다.
내일 방송국 갈 테니 감 있는 피디들 전부 불러.
사고 당일 취재하던 방송국 직원에게도 사위와 시댁의 만행은 계속됩니다. 교수 사위도 교장 시어머니도 몰랐습니다. 그 시골에서 농사짓던 장모가 누구였는지를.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제목을 클릭해 보세요.